이슈뉴스 미스트롯 홍자, 송가인 꺾고 삼 라운드 진출, 기대 부응할 것. 매경닷컴 엠케이스포츠 김도형 기자, 트로트 가수 홍자가 미스트롯 본선 이 차 무대 데스매치에서 송가인을 상대로 승리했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는 송가인과 홍자의 데스매치 대결이 펼쳐졌다. 두 사람은 본선 이 차 무대에서 격돌했다. 이날 홍자는 심수봉의 비나리를 열창했다. 이에 맞서는 송가인은 고봉산의 용두산 엘레지를 불렀다. 미스트롯 홍자가 송가인을 꺾고 삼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다. 사진은 티비조선 미스트롯 방송 캡처 마침내 승자가 발표 되는 긴장된 순간 엠씨 김성주는 홍자의 이름을 호명했다. 붐은 기뻐하더니 털썩 주저앉았다. 대기실에서 지켜보던 김양은 감성에 표가 갔나보다 라고 추측했다. 홍자는 팔 대 삼으로 여유있게 송가인을 이겼다. 홍자는 이에 대해 많이 아쉬운 무대이기도 했다. 면서 송가인은 넘을 수 없는 벽 같은 존재다. 당연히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다. 고 털어놨다. 이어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 터닝포인트가 됐다. 부족하지만 해보려고 해내려고 지금까지 열심히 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여러분들 기대에 부 응하도록 노력하겠다. 고 다짐했다. 엠케이씨유엘티유알이 골뱅이 엠케이씨유엘티유알이 닷컴 매일경제 제 및 재배포 금지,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매일경.